어, 아, 저기 할게요. 예, 내보낼게요, 하나.
곰님 저희 분대로 오시면 될 거예요. 치토님 넘어가시면.
들어오세요.
아, 나 무슨 생각으로 했는데 내 메딕 골랐지? 예, 보쿠마님 오세요. 아, 근데 이거 메딕으로 시작해버렸네. 할 거 없는데. 진짜 할 거 없는데.
<laughs>
아, 근데 기다리고 있네. 나 잡으려고.
어, 이거 아작이 났네?
어떻게 들어가나요, 이걸? 연막 최대한 뿌리면서 가고 있어요.
아, 쿠마님이랑 럽샷했어.
로이님! <laughs> 배신자들 척결. 배신자들 척결.
아, 우리 팀 너 못 넘어오나? 최대한 푸시한 건데. 아, 아, 쟤 배를 왜 상륙을 이상한 데다 시키고 있어. 사이드에다가 또 주차를 시켜야지. 생각이 없구나. 그러니까요. 이런데, 이런데 왜 가는 거야?
A 타 앞에?
아우, 차오카빈.
아, 이거 오반데 A 못 먹으면?
그러니까요. 아. 근데 이 얘네들 데리고 이기기 좀 힘들 거예요, 근데.
다시 넘어갈까요?
상대 비행기
다시 동맹 하시, 동맹 다시 가, 다시 동맹, 동맹 하시죠, 다시.
로이님 상륙했다.
이거 A 무조건 빨리 먹어야 되는데.
일단, 일단 내, 일단 내리면 쉬워요. 그 다음부터는.
아우, 비니.
아,
아, 근데 이게 또 비.
아, 상대 잘한다.
여기 호스트인데. 아. 와, 상대팀 왜 안 빼요? 구역 확보했는데?
동굴까지는 가봐야 돼요, 동굴까지.
왜 안 빼고 있어, 얘네.
아, 배신자들 척결하겠습니다.
곰님 마스를 일단 뺏어가지고.
빨리 아캄님의 하치가 나와야.
그러니까 하치 나오기 전까지만. 아유, 어떻게 뚫어.
어, 뭐야. 어이씨. 아, 비행기. 어, 무서워.
상대팀. 아쿠미 쟤 좀 어떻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 비행기 너무 짜증난다.
어우, 비행기, 비행기.
마스 좋은데? 승차감?
아, 탱크 왜 이렇게 많지?
원래 미국이 많아요, 확실히.
자본으로.
어, 마스가 더 잘 눌리는데요, 쿠마님? 터너보다? 터너보다 막, 어우씨. 나 갈아탄다, 마스로.
뭐야?
똑같, 그, 수치로는 똑같이 삼백육십인데 왜 차이가 나지? 엥? 엥? 오케이, 마스로 갑니다. 어, 마스 방, 마스 특성화 좀 찍어야겠다. 오, B를 먹고 있어?
나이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하나. 그쪽에. 이쪽에.
아, 곰님이었네. 알파 혼자, 혼자 들어가. 곰님 오면 같이 가자.
예, 어, 봤어요, 봤어요. 그거 그 잡으러 가요, 지금.
천천히 애들 많았어요, 알파에. 곰님 휘저, 곰님이 한번 휘저으셔가지고.
아씨, 알브이티.
아씨. 위에서 막 쏴요. 한 박스 줘, 한 박스. 아, 위에 확인.
A 돌아갔네.
와, 비행기.
아, 짜증나네, 진짜.
뭐야, 탱크 뺏었네? 우리가?
응?
탱크 뺏었어요?
우리 팀 뭐하냐?
어, 쿠마님이네? 아, 저 보급 좀 받을게요.
마스가 훨씬 좋은데? 특성화 이거 다 찍지도 않은 건데. 토너보다 마음에 들잖아. 오케이, 갈아탄다. 아, 근데 이거 클립 잠정, 아, 삼 레벨에 있구나. 오, 미쳤다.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아, 누가 대공포 쏴. 미쳤어. 과연 이 언덕 올라갈 수 있을까? 상대 일, 이 등이 다 비행기인데. 아, 저 비행기들 정신 못 차리니까. 아, 다 죽어, 우리 팀. 이, 아예 이 아싸리 이렇게 뺑 돌아가. 아. 여기, 여기. 앞에, 앞에. 하나 있었는데? 오, 나이스. 이거 왜 탐지정에서는 왜 걸렸지, 근데? 안 보이는데? 비행기인가? 비행기 같아요, 비행기. 아, 비행기 맞네. 아, 여기, 여기 근처에 샷건 있어요. 제 근처에. 아, 나이스. 오, 잘 맞추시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뭐야. 아, 뭐야. 아, 이제 부, 부활이 안 되네. 연막 쪽에 샷건이 있어요.
B, B쪽 온다, B쪽.
막 그리스건 소리도 나는데? 의님 천천히요. 나이스. 왜 데, 이게 데미지가 터너보다 살짝 약한가? 왜, 왜 이러지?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네. 네.
부활하면 가야겠다. 곰님까지. 어. 서태지 내놔라.
비행기, 어우.
괜히 제일 잘 타는데? 아.
아, 서태지 기계식 조준경 쓰네, 이 새끼.
어우, <laughs> 계속 살, 수리해 주시네.
아.
감사. 아. 갔어요.
아, 나이스, 우리 복수 성공. 부활 말고 그냥 쭉 들어가 보세요. 아, 우리 삼돌돌이구나.
불러요, 탱크.
어?
탱크 짤.
메딕을 하나 해야겠다.
보급 좀 받을게요, 보급, 보급. 보급 좀 받을게요.
메딕을 해야겠다. 곰님 힘내요. 아이고.
아, 네, A가 뭐, 다시 못 찾아오네.
우리 팀 말고는 B 가는데 성공한 사람이 없네. 그냥 연막 이거 뿌리고 막 들어가면 되잖아. 뭐가 어려워 이게 얘들아. 날 따라와. 따라와.
B 온다고요? <laughs>
들어왔습니다. 아, 아, 엠지. 아, 엠지, 엠지 누워있어요.
B번 거 오케이.
풀밭에. 아, 근데 안 보여요. 근데 풀, 풀스포장 입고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일 거예요, 곰님. 조심하셔야 돼요. 네. 곰님도 당해버렸어. <laughs> 부활 신호기 설치하면서 한번 가볼게요, 이거.
아,
연막 뿌리면서 갑니다. 어? 저기 톰슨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걸 안 맞.
확인, 확인, 확인.
아, 겁나 못 쏘네. 메딕 달려와요. 메딕 왔어, 제 시체 쪽에. 아, 이걸 왜 못 뚫니, 얘들아. 어려운 게 아닌데.
탱크, 탱크 파괴, 한 대, 한 대 더 파괴.
네, 그, 전판에 계속 밀렸던 팀이잖아요. 아, 갈 수가 없네, 저쪽으로.
어디요?
<coughs> 어, A 많이, 어?
어, 확인, 확인, 어.
B 들어가나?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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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모아, 모아서 간, 좀 모아서 갈 수 있나? 왜 이렇게 뺑 돌아가냐, 거기. 거기 근데 막으면, 한번 막고 가야 되나, 우리가? 한번 막고 가야겠다.
곰님 백업 드리면 백업 갑니다. 어, 맞아, 맞아, 죽었다. 아, 메딕 해야겠다.
홀스타님, 홀스타인님, 이거 탱크 좀 받아주세요. 이거. 저 내리게.
아, 이거.
<laughs> 저 내릴게요. <laughs> 시간 됐어.
자, 얘들아, 버터 가자. 연막 간다. A 포격 떨궈 달라고요? 아, B에 포격 떨구자고요, 지금 들어가면서? 오케이, 오케이. 아, 어차피 뭐 동굴까지 못 가면 말짱 도루묵이니까 그냥 쓸게요. 어, 저 탱크 뭐야.
얘 보, 얘 포격이라고요?
이상한 데 떨어지냐, 근데?
어, 돌아간다. 근데 돌아간다.
아, 미친, 쟤는 계속 누워있네, 여기. 이걸 못 먹었어? 아, 계속 A에서 부활해서 B 가는 건 몇 번째야, 이거? 자, 일단 여기 보여줘. 이거, 네. 그냥 연막 뿌리고 들어가면 안 돼? 아, 이거 뭐, 못 뚫을 건가, 이게? 로이님 길 따라가 봐야겠다. 음, 플레 올라간 것 같은데.
저 탱크가 안 보이네?
네.
뺏겼다, 뺏겼다.
아, 다행이다. 아, 그냥 빼요, 홀스님. 빨간핑 홀스님 탱크 구십칠식. 저 구십칠식 저거.
와우.
저 홀스님 마, 저 아카님 마치 같은데? 저거 하면 죽겠다. 일로 가면은 티켓팅 나서.
아카님 빠지니까 확 나가리는데.
네.
저희, 저희 분대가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어? 아, 터졌어.
어, 나이스다.
에이, 까비.
아이고,
대박이다.
예.
같이 터졌네.
아주 좋은, 아주 좋은 소식.
너무 아, 앞에 들어갔었어요, 아까. 아, 탱크 없네.
앞에 수리하는 거 지어드릴게요, 준성이. 아, 지어져 있네. 흠. 어, 뭐야.
아, 나 왜 샷건 들고 왔지? <laughs> 아니, 보급병으로 오려고 하다가 총을 안 보고 그냥 눌러버렸네.
하나 러시한다.
아,
하나 러시에요. 하나가 아니네. 아, 앞에 셔먼이 그냥 떼어버리네.
바로 부시네.
아, 나 못 쳤는데. 못 쏘겠네.
샷건 좋네. <laughs>
이거 다음이 동굴인데 요것만 어떻게 하면 되는데. 여기 붙어보세요. 아, 까, 어, 대박. 아, 어떻게 가요?
아, 셔먼.
그니까요.
아, 상대 제로 너무 잘한다.
아, 쿨세요.
우리 집 비행기 잘하는 사람 있어요? 없는데? 아, 한 명 있구나.
상, 제로 잘해, 제로.
하나 있네. 제로. 아, 뭐야.
네, 겁나 잘해.
어, 뭐야. 아, 쿠마님이구나.
지토님도 있어요. 음, 형님, 지토님도 있어요.
<laughs> 아이, 쿠마님이네.
쿠마님 돌격 앞으로.
누가 이렇게 잘 쏘나 했네.
나, 나이스.
아,
저희 분대가 하는 겁니다. 저, 저희 들켰거든요?
아, 아, 왜 일본이 셔먼 타고 있지?
<laughs> 쿠마님 그거 왜 탔어요?
하나 와요. 아, 그러네. 아, 탱크들 저러고 있으면 어떻게 잡아?
응?
일로 못 갈 것 같은데요? 아, 그렇, 아, 이거 탱크가 저러고 쪼고 있으면은, 아, 여기가 제일 편하기 쉽긴 한데.
게론드?
왜 안 맞아? 아, 상대 제로 정신 나갈 것 같아.
와.
에헤.
로인 잠시만요. 제가 갈게요.
저, 저, 저쪽으로 오시나 보네?
왜 전투 중이라 뜨지? 당연하죠. 저희 분대 말고 사람 없습니다. 하나 더. 이미 제가 계속 뒤, 뒤 봐드릴게요. 아, 호환 수류탄. 형님 잠깐만.
예. 로이님 잡았어요, 지금.
아, 아, 카고팔. 형님 저 뚝배기 가스.
아, 이거 뭐야, 게론드.
<laughs> 왜 다.
어, 저 친구 잘 쏘네, 저거.
어, 저희 바, 저희, 저희 말고는 뚫을 사람이 없나 본데요, 이거. 저, 저 좀만 기다리세요. 저, 저한테 받았어요, 저한테. 못 가겠는데? 그니까. 일단 다 부활했어. 나 에스케 하나 컷. 그니까 탱크만이라도 어떻게 좀.
아,
예. 아니, 와. 아깝다. 그 한 명 누워있는 애는 뭐예요? 아, 걔부터 잡았어야 되는데. 그니까요. 나가면 결국 저 탱크한테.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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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상대 똥쟁이들이 잘하는 것도 아니야.
그니까요. 아니, 근데 뭐, 똥쟁이가 잘해서 하겠습니까?
잘하면 똥쟁이를 안 하겠죠?
그니까요. 그냥 연막만 깔지.
뭐, 못 가겠는데? 아, 진짜 못 가겠는데?
아이, 둘밖에 못 잡았어.
예, 티켓 백 개 더 있어도 이거는 can't win. 어? 안 갖고 왔는데? 내 거 어딨지?
불스타님 탱크 잘 살리시는데? <laughs>
뭐, 어디 누워있어요?
아, 대놓고 살려.
하나 더, 딴 데 누워있는 애도 있나 본데.
네?
오면 올려주세요.
어디요, 어디요?
어, 하나 러쉬, 하나 러쉬. 오케이, 오케이. 예. <laughs> 아, 저 그냥 그 기다려보세요. 저, 그, 저희 부활 신호기도 있어야 되니까.
아, 깜짝이야.
부활 신호기 들고 갈게요. 잠시만요. 이쪽으로 가, 진짜 일로 갔어야 되나? 근데 우리 네 명으로, 네 명이서 이거 갈 수 있나? 티켓 오십밖에 안 남았는데. 깔려 깔아놨어요. 여기쯤에다가.
아, 씨.
아, 상대 비행기 너무 잘한다.
오반데.
아, 근데 이거 탱크 돌아서 가야 되지 않을까요? 이쪽으로? 일로 오죠. 일로 가, 일로 가죠, 일로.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어딘진 모르겠지만.
야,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아, 갔다, 이거.
어? 뭐야, 이거? <laughs> 아, 여기 계셨구나.
어.
<laughs>
아, 생각해보면 여기 아캄님 스팟인데, 여기. 일로 못 들어가는데. 이거 소리 아, 어떡하지? 있- 여기 있긴 한데. 아,
뭘 하세요? 예.
아, 이건 아, 그, 아까 그 참호 쪽이 뚫을 수 있는 제일 쉬운 길인데. 아, 그니까요. 사람만 있었어도 내가 탔, 하치. 아, 얘네, 얘네 왜 이상한 애들 막 꼬여있어, 근처에 탱크가. 아, 네. 일리아이가
탱크가 왜, 왜 와, 여기를?
방어 할 수 있을까요, 이거? 물갈이 한번 해줘야 되는데, 우리 팀.
끝났네.
아, 아군 뭐하냐, 진짜.
뭐야, 나 왜 죽었어?
저 이십이 등 밑으로는 진짜 복구 불가능인데. 네. 그러니까요. 상대 비행기도 잡을 사람도 없고. 아, 그 참호. 아, 너무 아깝다. 거기가 유일한 길이었는데. 거기만큼 안전한 길이 없는데. 아.